안녕하세요, 타세입니다. 지금 경기도 일산에 있는 우리 벤다 삼백 본사에 와 있는데요. 벤다 삼백이 조금 늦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길래 직접 한번 현장에 와봤습니다. 네, 벤다 삼백이 이렇게 무사히 전부 다 들어왔고요. 박스도 해체되고 검수, 검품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 이번 벤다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이십삼 년식 아니고 이번 사전에 예약하신 분들은 이십사 년식이고요. 세상에 슬리퍼 클러치가 들어가서 클러치가 굉장히 가벼워지고 차도 많이 보완되어서 나왔다고 합니다. 자, 한 대씩 끄집어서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는 타세, 올해 이천이십사 년식 벤다 삼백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벤다 소식을 전해드리는 타세입니다. 자, 어떤 부분이 바뀌었고 어떤 부분이 보강이 됐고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벤다 삼백 같은 경우는 기본 스펙이 앞뒤 이 채널 에이비에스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이천이십삼 년식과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아주 달라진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클러치 부분인데요. 기존에 클러치 부분이 조금 무겁게 들어간다는 분들이 있었는데 새롭게 부품이 적용돼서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는 슬리퍼 클러치가 작동돼서, 네, 이 부분 보시면 슬리퍼 클러치가 들어가 있죠. 네, 슬리퍼 클러치가 적용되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클러치를 잡았다 놨다, 그리고 기어를 부드럽게 일 단과 중립 이 단까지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여러분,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잡히면서 문제점 있는 거를 빨리빨리 개선해주는 우리 벤다사가 정말 좋군요. 예전에는 여기 스티커가 붙어 있었는데 깔끔하게 제거된 상태에서 KDX 삼백, 벤다 삼백으로 정확하게 출시가 됐고요. 자, 스타트 버튼을 중립 상태에서 버튼만 눌러주시면 시동이 한 방에 이렇게 부드럽게 걸리고요. 이렇게 자동으로 이천 알피엠이 올라왔다가 천오백 알피엠까지 맞추면 그때 엑셀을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자, 중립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번에 이 부분만 개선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빠르게 본사에서 조금 더 투자해서 부드럽게 잡아주셨죠. 기존 가격은 육백삼십구만 원에서 육백오십구만 원으로 이십만 원이 올랐는데요. 이런 세세한 파츠들이 교체가 되면서 약간 단가 상승은 어쩔 수 없었나 봅니다. 네, 키는 두 개, 라이프 스타일의 키가 두 가지가 주어, 주어지고요.
그리고 벨트 자체는 콘티넨탈 벨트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대표님, 벤다 삼백이 언제 출시될 예정이죠?
일단 벤다 삼백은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이면 서류가 완벽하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우리나라 국토부나 이런 데서 좀 서류 만드는데 시간들이 걸려서 그 시간에 걸리는 시간만큼 좀 delay 되는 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먼저 사전 예약하신 분들에게 좀 늦어진 김에 선물로 드릴 게 있다고요?
예, 예. 사전 예약하시는 분한테는 저희가 엔진 가드나 시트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실 수 있게 대표님들하고 얘기가 돼 있어서 저희가 다 받아놨습니다. 예약하셨던 분들은.
네, 거의 십오만 원, 이제 제품 가격만 십오만 원 상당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십만 원이 오르긴 했는데 십오만 원 상당의 또 선물이 나가면 실제, 네.
그렇죠. 뭐 예약을 하셨으니까 충분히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메리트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벤다 삼백 구독자 여러분, 그 사전에 예약하신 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금방 여러분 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벤다 삼백 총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대표님, 바이크는 타세 감사합니다.
네. 타세! <laughs>
벤다 삼백 본점에서 함께 했습니다.